춘천 안디옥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AB 뉴스의 이광진 목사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주 주일은 우리 교회 창립 101주년 기념 주일이었습니다. 관련 소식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1919년 8월 2일 창립된 우리 교회는 2020년 8월 2일인 지난주 주일 정확히 창립 101주년을 맞았습니다. 이날 주일 설교에서 유진영 담임 목사님은 사도행전 11장 21절을 본문으로 주의 손이 함께 하시는 교회라는 제목의 설교를 했습니다.
바랍니다. 감리교회와 성결교회가 웨슬리교회가.
주의 손이 함께 하시는 우리 춘천 안디옥 교회는 양적, 질적 봉사, 선교 성장이 이루어지는 교회로 춘천을 대표할 만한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웨슬리가 출세운동뿐 아니라 성화운동을, 그 중에서 이 성화 성결운동을 무엇보다 열심히 한 교회가 기원하옵나이다.
교회 창립 101주년을 맞이한 우리 안디옥 교회 성도들을 만나봤습니다.
아멘.
저희 교회가 벌써 101주년을 맞이해서 너무나 기쁩니다. 101년 동안 잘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담임 목사님과 담임 사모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또 우리 목사님 사모님 지금까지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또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안디옥교회 성도님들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101주년 축하드립니다.
더 200주년, 300주년을 맞이하는 그런 뜻깊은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지난 3월부터 중단되었던 주일 저녁 예배와 수요 저녁 예배가 다시 회복되었습니다. 저녁 예배가 중단된 지 5개월 만인 8월 첫 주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권위를 좌우하는 거 하시기 바랍니다. 상황을 좌우하는 거 하시기 바랍니다.
주일 저녁 예배에서는 요한계시록 강해를 시리즈로 진행하게 됩니다.
축복과 저주를 좌우하는 거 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는 요한계시록 강해를 통해 시대의 상황을 읽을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갖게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무엇이? 하나님 주권을 인정하는 하나님 주권을
수요 저녁 예배에서는 성경에 등장하는 성지들을 돌아보는 성지순례 강해로 진행됩니다. 성지순례 강해를 통해 멀고 낯설게만 느껴지는 성경 속 지역들을 새롭게 알아갈 수 있는 시간입니다. 성경의 도시에서부터 작은 마을에 이르기까지 그 속에 담긴 영적인 의미를 알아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7월 14일 공식 출범한 춘천안디옥방송 CAB는 매월 첫째 주, 셋째 주 금요일에 방송됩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되는 CAB 뉴스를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우리 CAB 뉴스는 춘천 안디옥교회의 다양한 소식들을 여러분에게 최선을 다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교회는 역시 춘천 안디옥교회.